됐. 아!
야이 빨갱이 자식들아!
룰루! 빵!
お前はもう死
아이고. 어, 한 대 더! Nice! <laughs> 아이고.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잉, 안 되지롱. <laughs> 으차. <laughs> 들어가서 한 방씩 쏴줘야 돼. 야, 직스 딜 봐라. <laughs> 안녕하세요, 사랑하고 존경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탄단지입니다. 오늘 할 챔프 궁상향을 최근에 먹은 서폿 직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코그모 룰루 조합이 사기라고? 괜찮아, 내가 누구야? 내가 직스잖아 임마. 어? 그리고 우리가 똥 싸면 녹턴이 알아서 와서 치워줄 거야. 어. 아유, 잠자고 일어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정신이 몽롱하네. 탓? 와씨, 룰루 방어막 보소. 하하, 널 노렸지 이 새끼야. <laughs> 내가 방어막 주는데 두 번 코그모를 두 번 노리겠니? 빠사! 퐁! Nice! 아이고, 아, 룰루 노렸는데 어, 뻘방어막 너무 좋아요. <laughs> 어, 라인 좀 편하네. 아주 무난하게 가고 있어. 그렇게 개사기라는 조합보다. 이기겠는데 싸우면은? 지금 우리가 딜교 너무 잘해놨어.
이거나 먹어라.
펑! Nice! 직스 앞에서 방심을 해? 어? 얘도 죽었다. Nice! 이게 바로 서포 직스의 원딜 애쉬다. 이게 직스가 다 원거리에서 딜교를 다 해줬기 때문에 이렇게 무난한 게임이 나올 수 있었던 거지. 어? 포타코인 안 먹어? 아, 포타코인 저거 안 먹나? 한 대면 되는데, 한 대면. Nice. 어? <laughs> 나 혼자 먹었네? 야, 맛있다. 와, 뭐야 이거 숙제도 다 했네. 어, 얼음 송곳니 숙제. 야, 이 정도면 이제 거의 이제 학교에서 수석 정도 되지 않나. 어, 야, 짜오 짜오 짜오. 아이고, 뒤에 짜오 왔는데. 오, 딜 좋아. <laughs> 딜교 아주 좋아. 퐁! 탕! 아! 일단 좋아. 코그모를 땄어요. 오히려 제가 어, 이 대 일이었는데 이제 서포 직스가 코그모를 그냥 폭사를 시켜버렸어. 야, 그 사기 조합 별거 아니네. 어? 저게 무슨 사기 조합이야. 궁 찍었다.
어, 딜 좋아. 애쉬야 궁. 어? 애쉬야 궁 써봐. 아니, 애쉬야 궁을 써. <laughs> 나이스. 아, 룰루 지한테 방어막 쓰네 이제.
오케이. 야, 이 반란그놈의 새끼야! 니네 그 꼼짝하겠어?
됐. 아!
야, 이 빨갱이 자식들아! 이것은 수류탄이요!
룰루! 빵! 나이스! <laughs> 아, 이게 바로 서포 직스. 그 와중에 룰루 면상에다가 이제 폭탄 한 덩이 딱 떨궈주고. 아, 쟤네 왜 저 피로 안 가냐? 애쉬야 궁? 어, 뭐야. 내가 먹어버렸네? <laughs> 서포 직스 덤. <laughs> 개사기래 개사기. 이 정도로 지금 현재 서포 직스가 개사기다. 킬도 내가 애쉬보다 더 많이 먹었네. 심지어 제압골드 백오십 골드 나한테 붙었네. 아! 와, 아니 바로 이 데스 했어. 아니 카사딘한테 개털리는 제드인데. 아, 지금 강약약강 오바야. 어? 제드야, 강약약강 오바라고. 어? 약한 애한테 왜 이렇게 강하냐? 어, <laughs> 나이스. 어딜 도망가. <laughs> 어, 너도 어딜 도망가. <laughs> 못 도망가지. 앞에 왔으면 죽어야지. 뭐, 뭐냐 이거? 아니 신짜오가 여기서 염탐을 하고 있었어. 진짜 준내 무섭네. 아니 얘들아, 여기 좀 막자. 아무도 안 오냐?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아이고. 어, 한 대 더! 나이스! <laughs> 아니 쟤 이걸 제드를 잡아버리네. 아니 카사딘 도대체 뭐해? 아까부터 여기서 뭐하는 거야? 미니맵을 한참 보고 있었어. 이 자식 밑에서 날 죽는 데까지 기다려? 내가 죽, 죽을 때까지? 오, 애쉬 명사수. 이야, 이누야샤의 이제 금강이 환생을 한 그런 멋진 플레이였다. 야, 카사딘 트리플 킬을 먹으려는 큰 그림이었구나. 어? 나의 죽음으로 이제 애들이 해이해졌을 때 트리플 킬을 먹으려는 그런 개수작이었네. 이 새끼야. 나 죽을 때 오지? 아니 이건 또 뭐야? 어? 어차피 안 죽었는데? <laughs> 아, 쟤들 너무 막고라로 들어오는 거 아니냐? 존내 무섭네 진짜. 어우! 어우! 어우, 무서우신 분들. 아니 왜 이렇게 발작을 하세요? 어, 뭐야? 뭐야, <laughs> 룰루 잡았어. 어떻게 잡았지? 아니 난 저런 템을 진짜 살면서 진짜 처음 보는데.
아, 미치겠다. 신짜오도 날 본다 이젠. 어, 뭐야, 나 더블 킬인데? 아니, 신짜오도 날 보면은 나 이제 어떻게 살아가냐? 이 롤판을 살아가기가 이제 너무 각박해졌어. 녹턴! 아, 강타를 어디다 쓴 거야? 아이고.
아, 안 돼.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잉, 안 되지롱. <laughs> 좋냐다 이 자식아. <laughs> 제드까지 솔킬 내버리는 직사. 와, 이거는 서폿이 아닌데 더 이상. 응, 슬로우얌. 나이스. 오, 우리 바론 먹자. 야, 우리, 우리가 바론 먹자. 우리가. 저리 가. 저리 가. 가자. 나 나이스. 그냥 잘하는데 애들? <laughs> 어, 이, 어? 오! 오, 놀라라. 아, 진짜 막 궁을 쓰면은 이제 내가 딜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laughs> 오케이, 나이스. 마무리까지. 뻥. 풀템이다. 우리 원딜도, 우리 미드도, 우리 정글도, 우리 top도 풀템이 아닌데 지금 서폿 직스가 풀템이야. 말도 안 되는 <laughs> 말도 안 되는 개사기 서폿. 이게 말이 되냐? 어? 서폿 직스가 풀템이야. 지금 그 누구도 풀템이 안 나오는데 상대 룰루? 이제 삼 코야. 이제 삼 코어. 근데 우리 직스 풀템.
오케이.
으차. <laughs> 들어가서 한 방씩 쏴줘야 돼. 야, 직스 딜 봐라. <laughs> 야, 직스 딜 미쳤다. 공딜. 에이씨, 저 기분 좋아졌네. 원딜 차이, 서포 차이 쓰고 앉았네. 딜량 봐라 이거. 어? 서포 직스 딜량 봐. 그냥 카사딘 잘 컸어? 니가 잘 커? 어디 나보다 잘 컸어 이 자식아? 아주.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탄단지 유튜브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